여기는 논산에 있는 검정지입니다. 검정지. 수심은 한 일 미터 삼십에서 오십 정도, 평지형입니다. 평지형. 여기는 이월 중순에서 삼월 초까지가 큰 덩어리가 많이 움직입니다. 수온이 평지형이라 빨리 올라가요. 그리고 새우하고 참붕어를 미끼로 쓰면 굵은 씨알을 낚을 수가 있어요. 여기는 토종터입니다. 토종터. 이렇게 중앙에 부들밭이 있어가지고 아마 붕어들이 봄에 산란장으로 이용될 것 같아요. 낚시방송에도 여러 번 소개됐던 그런 검정지입니다. 검정지. 수초 발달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마 큰 덩어리들이 있을 거예요. 허리급 이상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평상시는 좀 잔발이 성화가 좀 있어요. 예, 봄에 이월 중순부터 삼월 초까지가 최고 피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은 바닥까지 마른 적은 없어요. 몇 년 전만 해도 이 가드레일이 없었는데 가드레일 설치했나 봐요. 이 가드레일 밑에 쪽에서도 많이들 했었는데 위험하다고 그런가 가드레일 설치한 것 같아요.